고사성어 4편. 군웅할거, 무리군, 수커둥, 벨할, 근거거. 많은 영웅들이 각각 한 지방에 운거하여 세력을 과시하며 서로 다투는 상황을 이르는 말. 궁중심리, 무리군, 무리중, 마음심 다스릴 리. 많은 사람이 모여 있을 때 개개인의 평상적인 심리를 초월하여 발생하는 특이한 심리. 궁구막추, 달궁, 도적구, 없을막, 쫓을추. 피할 곳 없는 도적을 쫓지 말라는 뜻으로 궁지에 몰릴 적을 모질게 다루면 해를 입기 쉬우니 지나치게 다그치지 말라는 말. 권건불망, 돌볼 권, 아닐 불, 잊을망. 가엽게 여겨 항상 생각함을 이르는 말. 권문세가, 권세권, 문문, 형세세, 집가. 대대로 권세가 있는 집안. 권모술수, 권세권, 꾀모, 재주술, 셈수. 목적을 위해 남을 교모하게 속이는 모략이나 술수. 권토중래, 거둘권, 흙토, 무거울 중, 올레. 흙먼지를 날리며 다시 온다는 뜻으로 한 번 실패에 굴하지 않고 몇 번이고 다시 일어남. 극벌원욕, 이길 극, 칠 벌, 원망할 원, 욕심욕. 네 가지 악덕, 남을 이기기를 즐기는 일, 자기의 재능을 자랑하는 일, 원한을 품는 일, 욕심을 내고 탐내는 일. 근근자자, 부지런할 근, 힘쓸 자, 매우 부지런하고 정성스러움. 금과옥조, 쇠금, 과목과, 구슬옥, 가지조. 금옥과 같은 법률이라는 뜻으로 소중히 여기고 지켜야 할 규칙이나 교훈. 금상첨화, 비단금, 윗상, 더할 첨, 꽃화. 비단 위에 꽃을 더한다는 뜻으로 좋은 일에 또 좋은 일이 더하여짐을 이르는 말.
금성철벽, 쇠금, 재성, 쇠철, 벽벽. 새로 낸 성과 철로 만든 벽이라는 뜻으로 방비가 매우 견고한 성. 금성탕지, 쇠금, 재성, 끓을 탕, 못지. 새로 만든 성과 끓는 물을 채운 못이라는 뜻으로 매우 견고한 성과 해자. 급수공덕, 줄급, 물수, 공공, 큰 덕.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준 공덕. 목이 마른 사람에게 물을 공급해 주는 것이 배고픈 사람에게 밥을 주는 것 못지않다는 것. 급전직하, 급할급, 구를전, 고들직, 아래하. 사태가 돌연히 바뀌어 결정적인 형국으로 치달음. 기거동작, 일어날 기, 살 거, 움직일 동, 지을 작. 사람의 살아가는 모든 행동. 기고망장, 기운기, 높을 고, 일만만, 어른장. 기운이 만장이나 뻗치었다는 뜻으로 펄펄 뛸 만큼 크게 성이 남. 기군망상, 속일 기, 임금군, 그물망, 윗상. 임금이나 윗사람을 속임. 바르지 못한 사도로 속임수를 써서 임금을 기만함. 기미묘묘, 기특할 기, 묘할 묘, 몹시 기묘함. 기상천외, 기특할 기, 생각상, 하늘천, 바깥외. 보통 사람으로는 짐작도 할 수 없을 만큼 생각이 기발하고 엉뚱함. 기승전결, 일어날 기, 이을 승, 구를 전, 맺을 결. 시문을 짓는 형식의 한 가지. 글의 첫머리를 기, 뜻을 이어마다 쓰는 것을 승, 뜻을 한번 부연시키는 것을 전, 전체를 맺는 것을 결이라 함. 기암괴석, 기특할 기, 바위암, 괴이할 괴, 돌석. 기묘한 바위와 괴상스럽게 생긴 동. 기인취물, 속일 기, 사람인, 가질 취, 물건물. 사람을 속여 돈이나 물건을 빼앗음. 기진맥진, 기운기, 다할진, 줄기맥, 다할진. 기운이 없어지고 맥이 풀렸다는 뜻으로 온몸의 힘이 다 빠져버림.
기호지세, 말탈기, 범호, 갈지, 형세세. 호랑이를 타고 달리는 기세라는 뜻으로 범을 타고 달리는 사람이 도중에서 내릴 수 없는 것처럼 도중에서 그만두거나 물러설 수 없는 형세를 이르는 말. 낙담상혼, 떨어질 낙, 쓸개담, 이를 상, 넛혼. 몹시 놀라 얼이 빠지고 정신없음. 낙락장송, 떨어질 낙, 떨어질 락, 길장, 소나무송. 가지가 아래로 축축 늘어진 키 큰 소나무. 낙발위승, 떨어질 낙, 터럭발, 할위, 중승. 머리를 깎고서 승려가 됨. 낙심천만, 떨어질 낙, 마음심, 일천천, 일만만. 낙심하기 이를 데 없음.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아 기대에 어그러져 마음이 풀려 몹시 낙심함.